사월 중순경에 그 상부산업이 저기 허가 신청을 하였다고 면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월 사일 날 주민들이 다 이제 모여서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해서 그거 오면 안 된다. 그 공기도 오염되고 폐 비닐을 소-, 태워서 그 기름을 만든다 하니까 그 이제 공기가 오염이 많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동네 주민들은 절사 반대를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기 프랭카드까지 걸고 서명운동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연산면에 보고를 해서 연산면에서는 논산시로 보고를 했고, 논산시에서는 도청으로 보고를 했는데, 어, 그게 도청에서 허가가 났다고 이제 저 면사무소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그래도 민원이 들어가면 그게 쉽지 않은 건데 어떻게 논산시에서는 저기도 안 하고 도청에서 허가가 났을까 싶어서 도청회를 팔월 일일 날 방문을 하였어요. 그랬더니 전기 사업은 어, 주민들의 반대와 그런 거 상관없이 허가를 나, 내주게 돼 있다 그러면서 그래서 허가가 났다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팔월 칠일 날 논산시하고 도청의 에너지과에서 나와서 설명회를 하겠다 해서 설명회를 했어요. 그래서 저, 저 혼자는 안 될 것 같아서 이장 단장님하고 총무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많이들 참석해달라고. 그래서 저 이장님들이 그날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게 더 큰일인 것 같아요. 이제 환경과에서는 자기네들은 잘 몰랐다. 기-, 그 내용 저기가 어, 짧았대. 한 줄밖에 안 됐었대요. 그래서 뭔가를 모르고 허가를 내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 도청으로 올렸다 그러길래 그 환경과 있는 분이 오셨다가 그 칠일 날 오셨길래 제가 아니 그랬으면 그 내용이 뭔가를 몰랐었으면 전화를 해서 물어보셨으면 됐잖아요. 그랬더니 그분 말씀이 칠월 이십이일 날 인사이동이 다 있었잖아요. 그래서 환경과를 그분이 처음으로 오셔가지고 자기도 잘 이런 거 저런 걸 몰랐다. 그러면서 앞으로는 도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저 지금 마을에서는 그 사람들하고 면장님은 엊그저께 전화 오-, 오셔가지고는 당분간 기다리고 있어라. 논산시 환경과에서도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그렇지만 그거 저기 저번 날 동네 주민들이 그렇게 서명운동까지 하고 그렇게 해서 했어도 저기 뭐 이게 하나 그 사람들은 방영하지 않고 허가를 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만 바라볼 게 아니라 몇, 시장 면장, 시장님 면담을 요청을 해도 이 사람들이 저기 반응이 없더라고요, 지금. 어저께도 제가 전화를 두 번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 직속 비서실장님은 저기 외출을 저기 뭐 이게 저기를 나가셨다 그러시고 나중에 그러면 연락을 해주겠다더니 연락도 없었고, 그래서 오늘도 그 얘기를 했어. 이제 논산 시장 비서실과로 전화를 해서 그러면 그렇게 면담을 요청하는데 저기 논산시에서는 음, 허락을 안 하니까 그러면 동네 주민들이 언제 어느 때 어, 저기 시장실을 찾아가겠다. 그렇지만 그게 언젠가는 모르겠다. 그 얘기를 그냥 이제 얘기를 안 해주려고요. 얘기를 해주게 되면 도, 저기 시장님이 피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 일찍이 시장님 출근하시기 전에 일찍이 주민들이 저기 논산시청을 찾아가려고 그래요. 일단은 그거부터 한번 해보고 논산시청을 찾아가 보려고 그래요.
시청은 시청.
그래서 일단은 어 그걸 우선으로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또 어떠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 같아요. 좀 도와주십시오.
서울현지.